안녕하세요. 입대 예정자인 최원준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개 좀 추천해 주시면 그중에 좀 제가 엄밀히 골라보겠습니다. 얘기는 많이 들었었는데 주변에서 제가 해보지 못해가지고 뭔가 해보고 싶고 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셔서 말씀하신 것 같아서 제가 궁금해서 어제 저녁에 그냥 간단히 해봤는데 뭐가 나왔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야구하면서 워낙 전학을 많이 다니니까 초등학교 때 이제 친구들한테 인사할 때 한 20분 서서 아무 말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잘하니까 그게 제일 동의. 네.
신인 때 인터뷰할 때 주먹 꽉 쥐고 한 인터뷰 보셨나요?
네. 그때는 적응을 못했어요. 살짝 제 세상이 아직 아닌? 이제 연차가 좀 쌓이면서 뭔가 적응이 되니까 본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형들이랑 좀 동생들이랑 많이 친해지고 기아 타이거즈에 적응을 했다고 보면 되죠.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그럼 이거는 양심상 이거 맞는 것 같아요. 남 시선 눈치를 좀 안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뭔가 행동을 할 때. 이거는 드릴 말씀이 있는 게 팬분들께서 저희 도루 하나 안타 하나 이런 걸 기뻐하시고 같이 응원해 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저도 간절하게 그런 걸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다. 카카오톡 1 쌓이는 거 그런 거죠. 원래 안 그랬는데 몇 년 전부터 조금씩 바뀌었어요. 이건 동의. 좀 빨리 읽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엄청 빠르진 않아서 세 번째는 동의 아니고 두 번째 거.
10시쯤에 카톡이 왔어요.
네.
그럼 바로 읽을 거예요.
바로 읽어야죠. 딱 봐도 뭐 먹자고 전화 <laughs> 카톡 한 거겠죠. 그거 말고는 연락할 형이 아니니까. 대인이 형이 10시에 카톡 한다는 것 자체가 빨리 읽어야 돼요. 읽지 않으면 시달려요. 몇 주일 동안. 매일 밤 전화하고 카톡 할 테니까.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인 때는 안 그랬는데 한 요 몇 년 동안 하면서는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다는 안, 다다 이건 제일 큰 동의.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거 비동의 3개가 끝이죠? 더 오른쪽은 없죠? 그러면 <laughs> 어쩔 수 없네. 이거는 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비동의를 해야죠. 제가 워낙 성격 자체가 서먹서먹하고 이런 걸 싫어해요. 아무도 말 없이 정적이 흐르면 무슨 말이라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습관이 배서 어쩔 수 없이 말을 먼저 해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건 어쩔 수 없이 비동의다.
훈련소 때는 말을 참아야 되는 <laughs> 경우도 있을 텐데.
훈련소 가면 일단 컨셉을 잡았어요. 지금 말을 일절 하지 않기로 조용한 스타일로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꿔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훈련소에서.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 이거는 비동의인 것 같아요. 저는 거의 호기심 때문에 행동해요. 모든 한 99%를 무조건 먹어봐요. 일단 먹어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다음에 생각해놨다가 절대 안 먹어요. <laughs> 예를 들어 고수 막 이런 거. 또 뭐가 기억에 남더라? 예전에 중국 갔는데 취두부? 이런 거 먹어봤는데 또 와 진짜 쉽지 않았어요. 또 그 뭐가 있냐면 아이스크림 중에 찰떡 아이스 그 불닭볶음면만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사서 먹어봤는데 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laughs> 이건 본인 생각이니까 저는 동의. 맨 끝에 있는 거. <laughs> 살짝 머리 쪽에서, 잔머리 쪽에서는 조금 남들보다 좀 많이 발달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말하겠습니다. 이거 왜 내 얘기만 하는 것 같지? 질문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제 동의, 큰 동그라미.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를 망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중요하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 동그라미. 이건 세 번째 동그라미 안 한 이유는 제가 또 승부욕이랑 그런 게 강해서 말을 하면 이기려고 한 번씩 해요. 이제 억지 똥꼬집이라고 하죠. 논쟁에서 이기는 것도 중요할 때가 있는데 자기 의견이니까 상대방이 불쾌하지 않는 선에서 논쟁을 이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인이 형은 요즘 말하는 게 추워서 못 버틸 거래요. 그럼 저는 버틸 수 있다고 계속 얘기하죠. 형도 한 건데 제가 살짝 불쾌하죠. 난 절대 이거 못해.
그치, 손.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나는 여기 물이 이만큼 있었잖아요. 당연히 물이 흐르지. 이거는 솔직히 중간 동그라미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걸 왜 정당화시켜야 하냐면 진짜 울진 않았어요. 확실히. 울먹거리는 거랑 우는 건 다르니까 그건 솔직하게 안 울었고. 물이 떨어진 거라니까요. 다 걸고 울컥은 했지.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작은 비동의. 제가 정리정돈을 잘 못해요, 사실. 그냥 일단 이것저것 다 그냥 몰아두는 스타일이. 그리고 한 번에 하는 스타일이. 락커는 살짝 뭔가 저희 집이 아니니까 몰아두는 경향이 있어요. 막 어디 어디 안 두고. 한번 누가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라커룸을. 그래서 팬분들이 <laughs> 보고 그때 댓글이 기억이 나는데 강아지 우리 아니냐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게 <laughs> 기억이 나서 이건 작은 동그라미 하겠습니다. 주목받는 일에는 <laughs> 관심이 없습니다. 관종이냐 아니냐 물어보는 거네. 두 번째 동그라미. 주목받는 거 좋아해요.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비동의, 중간 동그라미. 화나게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laughs> 수도 없이 많아. 일부러 건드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이거 대인이 형 특집 아니고 황대인 형이 사람을 화나게 진짜 잘해요. 그 약자한테는 한없이 강한 스타일이에요. 놀릴 거를 거의 2년 가까이 1년, 2년을 한 번에 놀리고 그 엄청난 화는 아니어도 계속 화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본인도 놀리는 것 같은데.
네. 아니 그건 근데 진짜 빙산의 일각이에요. 진짜. 오늘도 왔는데 계속 충성을 한, 진짜 상무에서 충성이 부족했는지 계속 충성을 해요. 군대를 한 번 더 보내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이건 동의. 제가 이렇게 생각한 게 한 번씩 운전을 하고 있는데 참 저도 모르게 이상한 생각이 딱 빠질 때가 있어요. 그냥 혼자 그냥 걸어가다가 갑자기 비행기가 지나갔어요. 비행기에 점프해서 올라타면 <laughs> 어떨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되게 종종 해본 적이 있던 것 같아요. <laughs> 종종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지만 흥미로운 생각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이런 거 해요. <laughs> 어떤 생각을 하냐면 집 앞에 택배로 5천억이 와 있을 거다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한 번씩 하죠. ENFPT 재기 발랄한 활동가. 매력적이며 독립적인 성격으로 활동하면서도 인정이 많은 이들은 인구의 대략 7%에 속하며 어느 모임을 가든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네,
인정이 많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인정이 그 인정인가? 사람 정?
사람정.
아, 인정한다는 그게 아니라?
네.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맞네. 외향형, 내향형에서 74% 외향 맞고 에너지, 직관형 맞아요. 아, 이걸 잘못했나 보다. 본성을. 원칙주의보다 이성적 사고형인데 전술은 탐색형 맞고, 아, 이것도 잘못되는 것 같아요, 조금. 왜냐면 자기주장형인데 신중형으로 된 거 보니까, 근데 이게 신중형으로 돼 있어요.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너무 양심적이지 못했나? ENFP 성격 잘 유지해서 군대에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성장해서 팬분들 기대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돼서 건강히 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